들려.
환영합니다.
어? 간다고? 옆에 저 친구는 왜 지금 계속 저러고 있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들어오는 걸 보는 건가?
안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쟤도 갑자기 사치라 하면 진짜 소름 돋겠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유, 아주 정글이 왕이야, 왕. 이번 맵은 또 바다 맵일라나? 바다면 좀 짜증나는데. 대지였으면 좋겠다. 블랭이니까.
이렇게 되게 좋지.
여기서 끄는 거 아니야? 막.
그러니까.
아, 겁나 짜증날 것 같아. 마나 개손해봤죠? 아, 이런. 왜 이렇게 사려? 어, 뭐야.
뭐, 쥐구멍에 숨어버리는데?
패왕색. 아니, 경치도 안 먹어, 얘네. 아이씨.
전판 애들 아이디 바꿔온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 바꿔왔는데 왜 또 쟤네들이 하면서.
어, 아니. 어, 이게 안 맞네.
어, 뭐야, 스마트키.
아, 씨발. 아, 마나 무슨 일? 어? 나 룬 잘못 들었다.
들어가면 맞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알지. 와, 렌가 1렙이네. 무슨 일이지?
멸망했네.
경험치도 못 먹는다고? 세트가 그 정도야?
너 쟤 블랭 Q 없나 봐. 어떻게 한 방도 안 썼어.
그러다 이제 타워 때 한 방 빡. 이거 하나 보고 있나 봐.
그게 진짜 블랭 고수긴 해. 카이사 Q, 블랭 Q 연기하면 소름 돋겠다, 진짜.
갑자기 이때를 노렸어 하면.
어. 어씨.
<clears throat>
나 좀 움찔했다. 나 플래시 쓸 뻔했잖아.
또 안 돌았잖아.
아니.
W 한 집 갔다 오기 전에는 진짜 확실할 때 아니면 만화 관리 너무 빡세긴 해.
예.
아니야, 아니야.
뭐라 하지 마시죠. 저 질리언 승률 100%인 여자입니다.
같이
<laughs> 내가 가져.
할 말이 없지. 일라오이도 나보다 잘해서 걱정이라. 어, 뭐야, 무슨 일이야, 위에.
아야, 아무 일 없어. 가져야 되나?
야, 도로야? 아무도 없었어?
어? 나이스.
뭐야,
어시 달달합니다. 여기 리신.
왜 보러 오잖아.
아이고. 얘네 뭐 바위게 영혼을 걸었어. 미쳤나봐. 언제까지 있어?
영혼, 영혼을 걸 법하지.
여기 와드다. 아! 첫 기원에. 아, 뭐야, 뺏겼네. 강타 써서.
연어 나옵니까, 설마?
아, 씨발, 100원 부족해. 50원만 더 모았다 갈게.
포션 하나 팔아버려.
그럴까? 안 돼. 아, 그래. 포션 팔아도 얼마 안 되는데. 개오래 걸리잖아.
연운 간다. 똥이 먼저 가야 되는 거 아니니?
나 대포 먹을래. 응.
시원하게 태어났습니다.
와하하하하하하하하. 이거 패시브 못 쓰겠어. 오른쪽 클릭해도 안 써지던데?
지금 내가 레벨업을 했잖아. 너가 중간에 끊어서.
어, 진짜 못됐다. 내가 서포트였으면 쌍욕했다. 오케이.
카드가 있네.
오케이. 미드인.
8점 떨어져. 나가라.
세다.
오호. 귀신이 왔나?
그럴 수도 있지.
아.
뭔데, 분산.
아니, 근데 하나만 맞아도 이득이긴 해.
아, 오케이, 오케이.
그건 맞잖아.
엄청난 뇌지컬.
아, 미안. 내한테 써버렸다.
어차피 블랙 맞출 생각.
그래?
오, 연계.
어허, 역시, 역시. 맞다.
오, 씨.
와, 나 방금 EQ, EW, EQW 했어.
어,
나 못 먹어, 대포. 못 먹었지, 대포.
궁극의 콤보.
<laughs> 리얼. 오케이. 아, E 걸어줄걸.
쟤 써? 나가 건다?
어떡해. 야,
아군이
헉헉.
아, 씨발.
당했습니다.
아하, 끌려버렸네. 라인 태워서, 아, 괜찮긴 한데.
그러게, 엄청 많이 태웠네. 아까 외워본 게 스노우볼 올라갔다. 궁 있었으면 이겼을 텐데.
와, 와.
왜? 누가 고수야? 누가 고수야? 누가 하순가? 자르반 그렇게 잘해?
어? 어.
EQ플 했어?
아니, 아니, 아니. EQ도 리신 르블랑 다 띄운 다음에 르블랑 분신 1도 고민 안 하고 바로 전멸로 따라가서 평 다 때렸어.
어, 어,
멋있는 친구.
어.
혹시 저렇게 귀여운 블랭은 간만에 보는 것 같고.
Q 끌고 진짜 뻘쭘하게 나가는 게 궁극 홍보긴 하지. 너 안 될 것 같은데. 보지 말라 그래. 나 이제 궁 찍어서 안 죽을 것 같아. 오케이. 나 궁 있다.
공 찍었으면 바로,
뭐야. 사이즈 안 돼.
생각보다 길어, 이거 본.
아, 그래?
나이스.
그러네.
이 되나?
나 쿨이었어.
오케이, 됐어, 나이스. 궁 찼다고 그대로 끌려줘 버리잖아.
끌려준 거 맞지?
어? 아, 이번 건 안 맞지.
아, 근데 나 너무 궁 너무 빨리 써서.
조금 그건 당황하긴 했어. 근데 다행히 가챔이어서 길더라, 쿨 타임이.
어. 아니, 근데, 뭐지? 5초 동안이구나.
이게 그,
근데 카이사가 궁을 너무 안 쓰는 거야. 원래 궁으로 두두두두두 해야 되잖아. 아, 뭐야.
너네 피 어디 갔어? 이번 건 피해야 되는데?
왜 피했다. 잡을 것 같은데? 아, 씨발. 아, 저 맞췄어야 되는데. 다 썼다. 회복들 다 썼어.
이거 조금 애매하다.
Q 한번 차징해서 써보지.
음.
안 되나? 죽었다. 잡았다. 아, 아깝다. 미안.
이거 이 쿨 안 됐어? 까비.
안 됐었을걸? 내가 안 쓸 리가 없다.
그래, 안 돼서, 안 쓸 리가 없긴 하지.
어.
까비.
아,
우리 찬밥이 형이 너의 100% 지켜줄 거야.
그래. 아, 괜찮을 것 같았는데.
일단 갔거든?
아군이 당했습니다.
여기 저 말이면 어떨까요? 오, 집을 안 갔네?
못 간 거지.
너무 이득이잖아.
나의 패왕색.
아, 뭐야?
왜 이렇게 약함?
이게 정글이 없긴 해? 너무 오버하지 마. 대포, 못 먹니?
봐봐.
네. 찬밥이 형 들어갔다.
아,
궁을 써. 아, 찬밥이 형 제발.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궁이 없구나.
르블랑 있을 텐데.
아, 저기 저거 전령 풀었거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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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졌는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늦게 밀어도 그냥 우리 밀긴 밀어야지. 찬밥이 형 들어가. 응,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아, 너무 아깝다. 저거 맞았어. 가서.
아, 이거 아니야?
찬밥이 형. 찬밥이 형.
어, 이거 아니다. 아니잖아! 참바.
찬밥이 형. 아, 앰비션이라 불렀어야 되는 건가?
난 너무 사랑해.
오빠 죽는 거 아니야? 어, 살았다. 나이스. 이득 봤다. 이득 엄청 많이 봤다. 잡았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펄쩍펄쩍 뛰는 거 봐. 나이스 버프.
포탑 방패가 곧 소멸.
나이스. 랭가 질리언 조합도 참
이득 엄청 많이 봤다.
좋아. 아, 나 돈 조금만 더 있으면 되는데. 야, 킹날불 이거 어떡해.
아니, 너무 아파 보이는 거 아니야? 내가 먹게. 아!
나 정도는 줄수 있.
정말 너무 고맙다. 나 쓰레쉬 좋은 콤보 알아냈어.
무슨 건 뭔데?
만약 한 판 더 하게 되면 알려줄게.
아, 오케이. 실전을 알려주는 편이군.
내가 먹게 해줘. 오케이.
또 용이 나와요. 필요 없어. 어, 야, 랭가 먹힌다.
제압되었습니다.
완전 배트는 네가 알아서 해야지.
오케이. 플래시 뺐다, 플래시 뺐다.
나이스, 나이스.
아, 이거 어렵다. 아이고, 내가 먹었어. 대박. 고마워.
컷. 봐봐. 가도 되는데. 아, 그냥 때마시.
봐봐, 돼지 맞잖아.
에이.
하지 말아줘.
어디 가니, 어디 가니.
나 패시브 전달해줘야 돼.
보고 있었지?
어, 봤어.
지 옆에서 막 르블랑이 막 으르렁 된 거 봤지?
야, 궁 있어, 궁 있어.
알려줘. 어.
나이스.
컷.
오케이.
질리언 가챔.
인정.
컷. 와, 뭐야, 감각.
들어간다.
너 죽는다. 너 죽어. 오케이. 아, 질리언 킹 가챔. 어? EQ 왜 안 들어갔지? 아, EQ로 붙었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젠 내가 먹어야. 이 찬바 비용 leveling 봐.
<laughs> 미쳤다리. 2렙차 가뿐.
5공십 가품. 레드 상납 가품. 착한 녀석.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질리언 진짜 너무 좋다.
그렇게 좋다고 하면은 모르겠다고 어렵다고
미쳤네. 어려운 건 맞잖아.
별로 좋은지 모르겠다고.
그때도 분명 안 좋았을걸? 나 가는 중. 보는 같이. 어, 오케이.
Red red red.
이거 될까? 아, 오케이. 여기 와드거든, 안에? 이거 치는 게 맞나 싶긴 해.
내 본캐 티어를 물어보기엔 그냥 네가 못했어 그냥. 아, 근데 네가 궁이 있으면 이거 참 처리 깔끔하긴 한데, 이거 여기까지 데리고 오면 좀 힘내 좀 빠지네.
그래, 아직 체력 인내심 절반이 남지 않았어?
조금씩 빠져 잘. 그냥 저기 카드 그냥 뿌린다 나.
여기 있으면 안 되겠다. 아, 아, 나 궁 2초, 1초.
응?
거기 와드야?
응?
나 궁 있어.
다시 들어간다고?
괜찮은 것 같은데?
걔한테 궁. 나이스.
아, 안 죽잖아.
아, 너 말고.
빡빡.
미안해. 왜?
진짜 약하다.
진짜 약하다.
쟤 때리고 있는 거야, 뭐야?
안 때린 것 같기도 하고. 안 때린 거 아니야?
그냥 저,
그게 아니고서야 도저히 설명이 불가능한 딜링인데.
어허, 이 친구 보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먹고 싶어.
택도 없죠?
뒤에 거 두 개 먹었죠?
대포 먹었다고?
뒤에 거 두 개 먹었죠?
아, 진짜?
뒤에 거 두 개 먹었죠?
아, 그니까, 아, 진짜?
어,
어, 몰랐네. 미안하다. 오빠의 강함 못 봐줬네.
세 개 톡 먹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너무 잘린다.
블루가 먹고 싶.
오케이. 르블랑 미드라 괜찮을 것 같은데. 먹어, 먹어, 먹어. 내가 보좌해줄게.
돼지 쳐주면 안 돼?
어? 오씨.
여기다!
와! 갬각 뭔데? 와, 쩔어. 미쳤다, 미쳤다.
엣지 있다, 엣지 있어.
진짜. 뭐야.
엣지가 넘쳐버렸다.
와, 미쳤다리. 이거 패시브 어떻게 주지? 패시브 어떻게 주지? 어떻게 주지?
누구한테 주고 싶은데?
그냥 아무한테나 안 돼.
노란색이 뜨는데 안 돼?
노란색, 그래서 어쨌든 패시브가 on이긴,
바닥에 노란색 원으로 뜨잖아. 줄 수 있는 상대는.
원이 풀로 채워져 있어야 돼?
어, 그냥 노란색 원 채워지면 그냥 누르면 될 텐데.
120초 간격으로 계속,
아, 그거, 그리고 전투 바뀌어야 돼.
아니, 근데 그냥 패시브 켜져 있는데 안 되죠. 안 돼갖고.
그러니까 전투 바뀌어야 돼.
전투 박 아니었어, 지금?
노란색이 켜져 있어도 네가 전투 시에는 못 줘. 그래서 눌러도 안 돼.
그러니까 그 전투 5초 동안 뭐 평타 안 치고 그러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이제 좀 그 평타 안 친지 좀 오래 지나면 되는 거지.
어, 근데 안 되는데?
컷.
가자. 컷!
뭐야?
널 데리고 가버리네.
어, 뭐야?
음.
나한테 줬어.
와, 너무 아쉽게 안 죽었다.
아, 나 대천사 켜서 괜히 켰나봐.
마피아.
아, 카이사 날라오면 나 죽겠는데?
저걸 반응을 해버리네. 그리고 그 이 카이사 헛다리 짚을 때 평타 못 쓰는 게 좀 주요했던 것 같아. 우리 너무 놀랬을 때 딜 없는 게.
카이사 뭐?
아, 슬라이딩 할 때 평타 못 치게 하는
아, 그래. 아,
게 좀 크지 않았을까?
오케이.
질리언 필살기체
인정합니다.
100살.
승급해버렸다. 이거 역시 100% 질리언은 깨지질 않는구만.
<laughs> S. 이제 유리한 상황이어서 그럴 수도 있지만 그래도 궁 점점 잘 쓰.
어. 와, 미쳤다, 우리. 6연승 뭔데? 둘, 넷, 여섯. 너무 많이 이겼는데?